아이고 덥다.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동네 이장 테드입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좀 더워져서 더운데 또 미세먼지까지 덮치니까 미치겠습니다. 이게 나라냐? 클래스! 이전 영상에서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는데 솔로 showdown을 접었다고 티밍 때문에 말씀드렸는데 그나마 좀 할만한 맵이 좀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뭐 아니면 도. 여기다가 지금 에너지 드링크 모드까지 떴죠. 그래서 오늘 티밍 없이 제가 한번 플레이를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양각을 좀 잡혀서 죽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티밍을 안 하면은 제가 살아남을 확률이 매우 적지만 1등을 못하더라도 초집중해서 최대한 순위권 안에 들어가 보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브롤. 오케이! 첫 번째 좋다 테드야. 까마귀 들고 왔습니다. 센터의 상자가 좀 콜트랑 좀 싸우겠는데 이거. 기다려. 타이밍 길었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좀 아프다. 좀 아프다. 나이스. 빡셌다 콜트야. 콜트 광타시켰고 일단. 이거는 먹고 일단 대기하고 물약이 어디 뜰지 모르기 때문에 천천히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센터는 지금 아마 박터지게 안 싸우네요. 센터. 까마귀 확인, 까마귀 확인. 셸리 혼자 있나 이거? 돌자면서 이거 미쳤나 지금. 아, 씨, 물약이 어디 뜰지 모르겠는데. 까마귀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기다 기다. 좀 길 좀 정리하고 3짜리라서 ammo 좀 채운 다음에 좀 들어가도록 하죠. 기다 기다 기다. 나이스. 잡았죠 이거? 기다. 천천히. 솔로 showdown은 진짜 오랜만에 들어오네. 아, 레온 조금 거시기한데. 먹는 인원 있나? 나이스. 아프겠죠? 이거 좀 아플 텐데. 이거 궁극기 맞으면 저도 위험해서. 와, 꼭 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셸리라서 못 들어가겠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 좀 무서운데 이거. 셸리 센터 2명 있는 것 같은데. 아, 위험하다 이거. 좀 그냥 살고 봐야 되는데. 아, 다 존버야. 나이스 셸리. 잘려고 저기. 네, 잡아줘. 컷. 나이스 컷, 컷, 컷. 맞죠, 맞죠, 맞죠? 이거 자르면 되고. 아, 저 근데 진짜 최선 다했어요 진짜. 이거는 센터에 상자를 먹었을 때 셸리가 먹을 때 누가 방해를 해줬어야 되는데 방해가 없어가지고 너무 컸어 진짜. 아, 좀 아쉽다 이거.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판 2등이면 나쁘지 않아 테디야. 상자 나쁘지 않고. 아래쪽 확인. 1, 2, 3. 위쪽 슥 봐주고 하단도 봐주고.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콜트 쪽에 아, 너무 많이 맞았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씨, 기다려 기다려. 아, 양각인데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는 맞고 좀 들어가야 되겠네요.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지금. 아하, 진짜 이거는. 지렸고 잡았지? 기다려. 아, 개빡세네 진짜 한판. 야야야야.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아. 아니 깔끔하게 딱 잡고 큐브 처먹으러 가려는데, 아, 거기서 잡으면 좀 어떡해 진짜. 버스 형님들, 이거 제 개인적인 아이디어입니다. 내가 상대편을 킬을 하면은 1, 2초 동안 쉴드가 나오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게 무적이 됐든 뭐 데미지 감소 50%가 됐든. 이래야지 여포가 되고 기존에 싸우는 맛이 나는 showdown이 되지, 그죠? 클래스! 가자. 2등 한번, 5등 한번. 아, 방금 전에 셸리 아니었으면 진짜 날고 기어. 아, 자살났네 진짜. 아, 셸리 센터 들어가고, 용감하고. 이렇게 라인이 겹쳤을 때 상자를 먹기가 조금 애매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다행히도 지금 셸리가 들어가서 좀 많이, 많이 까분다. 기다려. 피를 채우고 들어가죠. 이게 물약이 있으면 셸리도 짤짤이 맞으면 엄청 아파서. 아, 센터는 진짜 안 돼. 이거 중보가 아니라 지금 제가 공격을 좀 하고 싶은데 애들이 진짜 어디 있는지 아우, 이거 봐. 다 숨어있다니까요 진짜. 개 아파. 그리고 물약 떴고. 아, 이거 먹을 수 있나? 아, 진짜 까마귀 하지 말까요? 아, 까마귀 안 될 것 같아 지금. 차라리 그냥 셸리에서 센터 장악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한계가 있네. 셸리 들고 왔습니다. 아, 얘 다 뒤졌다 진짜. 아, 개빡치네. 아래쪽 누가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이 맵에 센터에 태보 들어오는 게 진짜 무섭더라고요. 애들 없나? 안 들어왔다고? 진짜 한 명도 없나 이거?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지켜보죠. 아, 물량 먹어야 되는데. 일단 기다려. 아, 센터 들어올까 이거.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되고. 위치 노출 되면 안 되는데. 궁기가 대기. 물량 먹고 안 들어왔나? 렉이 좀 있네요 살짝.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씨, 미쳤다. 이거 빼야 돼. 아래쪽 빠졌고 확인. 지금 궁이 없어가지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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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씨, 아프지? 한 번만 더 맞으면 궁극기 차는데. 저렇게 노출되어 있으면은 타겟팅이 돼야 되는데 센터 먹었으니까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맵은 셸리 짱인가 진짜? 태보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태보가 지금 레벨이 높아가지고. 그러면은 1, 2, 3 한 번 더 때리면 됩니다.
그냥 기다렸다가 나이스. 사이드 이쪽에 한 마리 제가 봤거든요. 이쪽인가 이쪽인가. 이거 먹고 바로 그냥 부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 왼쪽 편에는 제가 있는 걸 지금 모르니까 분명 사람이 있을 텐데. 기다려. 아, 조금 그렇다. 저한테 못 붙을 거예요 지금. 레온도 그렇고 일단 부시 들어가서 기다려. 레온이 지금 정확히 어딘지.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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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쪽 컷. 조심 조심. 궁 채워야 되는데. 발견. 이러면은 이쪽 밀어주고, 그래서 레온 잡아주고 나이스. 이쪽 파밍 한 마리 먹어주고 바로 들어가면은 나 물약, 나 물약. 이거 안 되네 이거? 클래스! 아, 진짜 한 판 이게 더럽게 빡세네 진짜. 아, 어우 힘들어 씨. 클래스! 오케이, 트로피가 조금 높거든요. 680점인데 지금 제 태보가 센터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티밍 무지하게 많을 거예요. 팀이 태보 들어왔죠? 쟤 동안 쟤네들이 미친듯이 싸울 동안 라인이 좀 잘 먹혔네요. 이러면은 개꿀다리. 이건 진짜 좀 운이 좋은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불하고 방금 전 태보가 센터 들어올려다가 좀 말렸죠? 먹어주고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들어오려고 하는 닌겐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기다려. 이러면은 이쪽 태보 잡아주고 나이스. 스무스하게. 어야야야야 빠세이. 안돼 안돼 안돼. 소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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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거기 없어 거기 없어 거기 없어 거기 없어. 빠져야지. 그치 태보야. 삼다리가 지금 형한테 지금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맵이 좁아들잖아요? 그때 딱 들어오는 인원들을 딱 잡으면 됩니다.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그리고 평타 한 3방만 꽂으면은 얘 먹으러 올 겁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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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낚시를 하는 심정으로, 낚시를 하는 심정으로. 밑에 없단 말이지? 오케이 확인. 거기 없어. 파이퍼를 이 맵에서 골랐다는 것은 티밍을 하겠다는 소리예요. 저거는. 얘는 뭐야? 이렇게 빨리 빨리 빠세. 소링. 물약 잡아주고. 이 물약도 제가 접수합니다.
이 친구도 지금 빠세. 쏘리. 잡아줍니다. 1, 2, 3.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확인. 던져야지. 여기 태보 있거든요. 나이스. 클래스! 지렸고 깔끔하네. 아, 700점 찍겠는데 이거. 오케이, 이번에는 엘 프리모 들어와 봤으면 센터 난리 나고요. 태보 바로 들어오겠구만. 이거 센터 난리 나겠는데? 어? 태보가 안 들어오네? 불 확인. 상자 컨트롤 좀 해야겠네요. 아, 이거 또 미치겠네. 나이스. 궁 썼죠? 궁 썼죠? 기다 기다 기다. 이거 빼야돼. 좀 빼고. 황천 펀치, 황천 펀치, 황천 펀치 빠세요. 아, 피해주고 클라스. 기다 기다 기다. 둘, 셋. 먹어야 됩니다. 이거 먹어야 돼. 내가 먹어줘서 쓱쓱쓱쓱쓱쓱 이쪽에 있을 텐데. 나이스. 지렸고. 아, 잡아야 되는데. 아, 짜증나는데 얘. 아, 나이스. 어그로 좋아. 지렸고. <laughs> 센터 먹었는데 이제 큐브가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 궁부터 좀 채워야겠네요. 일단 대기 대기. 니타? 니타 여기 왜 있지? 기다 기다 기다. 여기 기다렸다가 제가 캐논을 좀 티밍이네요 얘네. 티밍 티밍 티밍. 아, 더러운 놈들 진짜. 기다립니다. 응 없어, 응 없어. 먹고 바로 그냥 돌격. 이거는 캐논 무시하고 빠세. 1, 2, 3, 1, 2, 3. 가시고 가시고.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형님, 형님 제발 빠세요. 살려주세요. 형님 제발. 아, 진짜 개짜증나. 도와주질 않네 진짜. 티밍런 진짜. 아, 진짜 방금 니타 개짜증나네 진짜. 아, 방금 쌉캐리인데 진짜. 아, 센터에서도 잘 버텨가지고 충분히 승산이 좀 있었는데. 센터 아무도 없나 이거? 아무도 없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형 쫄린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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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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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냐고 없냐고. 없으면 패스. 불. 빠세요. 이쪽 이쪽 빠세 빠세 빠세. 쏘리. 잘 가시고. 불은 조금 버거운 존재이기 때문에 빨리 제거를 했습니다. 굳이 제가 궁까지 써가면서 제거할 필요는 없었지만. 이거 낚시 같은데 물약? 물약 낚시 아닌가 이거? 낚시 아니네요. 개꿀. 그러면은 슥 들어가서 아래쪽에 까마귀도 조금 신경 쓰이는데 콜트도 있네. 아씨, 이거 좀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안돼 안돼. 기다 기다 기다. 좀 기다렸다가 지금 저 낚시하는 거야 지금. 기다 기다 기다. 먹으면은 붙으면 바로 죽기 때문에. 궁도 있네. 여러분 아래쪽은 피해줍니다. 그러면은 저기서 미친듯이 쓰면서 아래쪽 콜트랑 붙을 확률이 200%라는 거. 티밍인가요? 아, 또 티밍이야? 미치겠네 진짜. 이러면은 궁 빠질 때 됐거든요. 황천 펀치, 황천 펀치, 황천 펀치. 쏘리. 이러면은 시야가 안 들어오는 위쪽에서 피를 좀 채워주고 기다려. 뭐, 빠세!
아니, 상대가 무빙을 쳐서 안 맞은 것도 있었는데 저게 물약을 먹은 상태였어요. 엘프리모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1등하기가 빡세네. 1등하기가 빡세 진짜. 엘프리모 안 들어오고 하단 쪽. 아, 또 태보 들어와. 아, 이러면은 일단 먹어, 일단 먹어. 긁어, 일단 긁어, 일단 긁어. 나이스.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잘 싸운다. 빠세, 빠세 잡아주고. 셸리 궁 쓸 거예요. 기다려. 나이스 셸리. 나이스 빠세. 엘프리모다, 엘프리모, 엘프리모. 나이스. 지렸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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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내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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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오면은 상자부터 까주고. 아, 판단 지렸다 테드야. 이거 그냥 먹고 돌아서. 이거 낚시 없나? 낚시 없네요. 이러면은 쓱 먹어주고 다시 센터로. 파이퍼 지렸다. 얘 잡죠. 아씨, 데미. 개 아파. 물랑보다 안 끝나나? Nice, nice, nice. 아, 엘프리모 하필 씨. 아, 미치겠네. 아, 이런 뺄 수밖에 없는 상황. 씨. 빼야 됩니다 무조건. 나 따라올 거예요 이거. 아, 빠세야! 클라스 5 잡고. 자, 죽었죠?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 또 물약? 이거 먹으면 안 될 텐데. 빠세야? 빠세야. 야, 빠세야. 아, 궁 쓴다 이거. 그쪽 아니야? 이쪽 쏘리. 판단 지렸고요. 이거는 파이퍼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우 씨, 아프. 이거 맞으면 안 되네. 파이퍼 궁 주면 안 되는데 저거. 야야야, 소주 그만 쏴라 정말. 파이퍼를 제 생각에는 하단 쪽에서 위로 끌어올리면 셸리 쪽으로 빠질 것 같거든요. 상대편을 좀 잘 이용해야 돼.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 아프고 궁 빠지겠죠? 이러면은 위쪽에 셸리가 있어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머리를 써야 됩니다. 잘렸죠? 셸리가 셸리 잡았고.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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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포코, 이쪽에 포코. 포코 나이사, 포코 나이사, 포코 나이사. 1대1대1, 1대1대1. 그치, 그치, 나이스, 나이스. 짱 박혀있어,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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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물약이 하단 쪽에 뜨면은 게임 세트 나이스. 파이퍼 이러면 잘리고. 피 못 채워, 쏘리. 아, 궁. 어딨어, 어딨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기다려. 긁을, 얘는 지금 예상을 해서 좀 긁을 거기 때문에 피를 채우고 딱 지금 타이밍에 들어가면 돼. 나 빠세! 궁 채우고, 궁 채우고, 나이스! 클라스! 아, 진짜 한 판 이게 더럽게 힘드네. 아, 이게 엘프리모의 맛이지, 이게. 이게 황천 펀치지, 이게. 클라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showdown 뭐 아니면 또 솔로, 간만에 솔로를 좀 뛰어봤습니다. 킬을 딱 따면은 한 2초에서 3초 쉴드를 부여하는 것도 약간 좀 여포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시스템 아닐까. 좀 조심스럽게 제안을 좀 해봅니다. 죽어가는 티밍충들 때문에 죽어가는 showdown 한번 살리자. 진짜 재밌는, 제일 재밌는 모드인데 어떻게 어쩌다가 진짜 이렇게 됐는지, 아, 답답합니다 정말. 자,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패스.